싸울 시간이 나지 않아. 사랑만 해도 시간이 모자라서 죽겠네.
사랑 노래를 하게 된 계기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두 분 다 연애를 하기 때문인가?
네.
그런 질문들을 이제 앞으로 많이 받으시겠죠.
아, 수없이 받으시겠죠.
예.
네.
어느 라디오 프로그램을 가시거나 이런 질문을 받으실 텐데
음.
음.
어떠세요?
저희가 또 가사가 다 이렇게 솔직한 가사였기 때문에 네, 솔직한 경험에서 다 나왔습니다.
네.
어, 그래요? 아, 예전에 이렇게 써놨던 노래가 아니라 이제 최근에.
네, 거의 다, 다 최근에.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럼 자연스럽게 떠올리면서 들어도 그게
아니, 굳이 그 사람을 떠올리지 마세요. <laughs> 네.
지금
십 센티미터의 권,
정열, 정열 씨가 떠오르
권정열 씨가 새로 왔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지.
새로.
네, 맞아요.
어, 그래요?
아, 맞아요.
어, 세진 씨가 좀
예, 예.
네, 맞습니다.
명쾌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그래요?
아니, 제 모습도 새로 왔어요.
아, 나의 모습도 새로 왔다.
그렇지. 연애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을 통해서 나도 이런 모습이 있었나 하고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요.
음,
어, 그럼 예를 들어서 그렇게 발견하게 된 거, 한, 짧게 한 열두 가지만 들어볼까요?
아, 그래요?
새로운 거 그냥 우선 싸운 적이 없어요.
네.
아, 에이, 왜 그- 진짜요?
네. 네.
우와, 진짜.
근데 이거 괜찮은 거예요?
부럽다.
뭐예요?
싸운 적이 없는 거.
아, 싸운 적이 없는 거?
네, 괜찮은 거예요.
아니, 그럼요. 안 싸우면,
괜찮은 거예요?
아, 왜 내가 괜찮은데, 왜?
안 싸우면 안 되는데.
왜 내가 괜찮은데?
그러니까 싸워도 빨리 화해하는 방법 코드가 맞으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어, 근데 안 싸우세요?
네.
관심이 없으신가요?
그만큼 정말, 정말 통하는 부분이 많아서.
어, 그럴 수도 있고요.
어.
둘 다 성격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거 좋네요.
네, 연락 잘 안 하고 이런 거.
아.
오! 서로 독립적이고.
할 맞은 줄 알았어요, 방금.
아니, 그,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결혼은 서로 외로울 때 하는 게 아니고 서로 가, 가장 독립적일 때 둘이 하는 게 좋다.
오.
뭐 그런 연애도 약간 그런 느낌을 좀 깨닫게 됐어요. 예.
아, 난 싫어.
두 분은 각자 그 연인과 다퉈보신 적 있습니까? 그러니까 말다툼, 뭐 치고받고 말고요. 그러니까 다, 다툼
그런 거 여기서 얘기해.
전 없어요.
한 번도 아직 없어요.
네.
오.
너무 신기해요.
아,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네.
나는 싸우는 걸 이해를 못 하겠어.
아니, 이해를 못하는 것까지는 아닌데.
한 번도 싸워본 적 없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싸울 일이 없어요.
꼭 이렇게 얘기해. 싸울 일이 없다.
그러니까.
어.
너무 신기해요.
근데 이거 독특한 경우죠? 주변에서.
그런 것 같아요. 주변에 보면은 어, 다들 그래도 한 이 년간 사귀었으면 그 중간중간에 큰일, 예, 예, 큰일이나 작은 일이나 있을 법한데 그때쯤 한 번씩 싸울 법하기도 한데 윤주랑 정열 씨는 보면 네네.
다툼이 없다. 뭐 사소하게라도. 예. 네. 다툰 적을 아직은.
근데 왜 그러는지 살짝 알 것 같기도 해요. 둘 다 이렇게 뭐 트러블을 만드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우선 둘 다 연락을 잘 안 해서 뭐 원래 처음에 초기 싸우는 게 다 왜 연락 안 해? 뭐 해?
음.
이런 게 처음에 많잖아요.
아하.
근데 둘 다 그냥 일하러 가면 연락을 아예 안 하거든요.
어.
이해를 하고 있겠거니 이런 생각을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우선 그게 마찰이 없으니까 거기에서 발전되는 게 별로 없어요.
하나 봐요.
음.
알아서 그냥 잘 하고 있겠지.
어허.
음.
막상 딱 떠오르는 내가 무서웠던 순간.
음. 내가 무서웠던 순간.
어, 저는 좀 그 겉으로 화를 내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진짜요?
음.
살면서?
네, 싸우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화를 별로 안 내는.
맞아요.
음,
어.
평화주의자예요, 지금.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이 속 안에는 거의 전쟁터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그래서 굉장히
언제 터질지 모르. 최악이다, 최악. <laughs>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 묵묵히 쌓아놓고 있다가.
한숨이 취미보다 낫지.
예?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근데 그런 사람이 이제 그러다가 사라져요, 근데. 그러니까 그걸
음.
음.
표현 안 할 뿐이지 안에서 사그라지긴 하는데
네.
음.
그래서 자기한테 좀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아, 녹는다.
예. 근데 이제 그런 폭력적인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내가 너무 무서워요.
아, 남아있긴 한데. 네. 아, 폭력적인 생각을
네네.
어.
겉으로 드러내진 않지만 안에서는 오만 가지 생각을.
웃으면서.
어, 어우, 지금 되게 어, 저런 거.
음. 어머, 어머, 어머.
아, 이런 거 보는 라디오로.
보이는 라디오면 이거 지금 잡아주셔야 되는데, 이거. <laughs>
그러니까요. 보는 라디오 했었어야 되는데.
네,
아이고, 아쉽네.
아, 아쉽네.
나중에 사진 찍어서 올릴게요.
<laughs> 방금 그 표정?
<laughs> 네네.
네, 리얼하게 부탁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화가 날 때 어떻게, 어떻게 풀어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글을 쓰세요? 난 이렇게 글만, 이렇게 글을 쓰면 화가 안 풀리던데.
전 화를 내지 않아요.
아, 정말요?
정말 네버.
거짓말.
아, 절대로.
못 보셨어요, 지영 씨는?
예, 정열 씨 화난 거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지영 씨, 지영 형도 거의 한
아,
예.
지영 형이랑 저의 사이가 방송에서 내비치는 것처럼 그렇게까지 돈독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서로가 이렇게 화를 낸다거나 그런 모습을 보기는 그렇게 쉽지 않고요.
네. 네. 아. 음, 네, 어, 어.
저 쇼윈도 동료예요.
아, 커밍아웃 하셨네요.
네, 약간 네. 네.
네, 그럴 것 같았어요.
네. 집이 어딘지도 몰라요.
<laughs> 아, 그쵸?
예.
네.
그리고 근데 제가 좀 이렇게 화를 잘 참습니다.
음. 음, 화를 삭히세요?
근데 티가 안 나요.
네? 삭혀요.
헉, 포커페이스 하고?
근데 아니요, 그렇게까지는 안 되지만 그 제가 남한테 어떤 저는 언어 폭력도 폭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짜증을 낸다거나 화를
<laughs> 네. 아,
음.
내는 거를 좀 많이 싫어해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간디.
음, 음.
음.
사실 너무 많이 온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아, 이건 칭찬이라고 보기엔 좀 힘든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제가 왜 이걸 자랑스럽게 생각하냐면 이런 사람들이 보통 터지고 되게 심하게 한번 터지고 막 그런 오히려 자기가 스트레스 받고 그러는데 저는 절대 터지지 않고요.
네. 네. 음. 음.
그리고 혼자 잘 정리 잘 빨리빨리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신기하네.
근데 되게 잘 삭히는 것 같긴 해요.
네.
제가 지금 제 입으로 성격이 좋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성격이 좋은 건가요?
공중파에서.
근데 모르겠어요.
아니에요?
답답할 것 같아요.
아니, 답답하죠.
잘 삭히고 막 누르다 보면은
네.
네.
어쩔 수 없이 침묵을 선택할 때가 있거든요. 그게 가장 큰 폭력이 아닐까.
음.
상대방 앞에서.
이해를 굉장히 잘하고요.
나중에 병원 갔는데 화병 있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남을 굉장히 잘 이해하고. 남을, 사실 어디까지 해야지 받아줄 거예요. <laughs> 나 칭찬 좀 해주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아니, 화, 화 안 내신다면서요.
나 자랑 간만에 했는데 지금.
화가 안
네.
지금, 지금 이
난대.
화가, 아니, 아니.
모습은 약간, 약간 화가 살짝
아니, 아니, 아니.
예.
저 얼굴이 빨개진 건 지금 더워서 그렇고, 아니.
올라왔을 땐, 네. 아, 지금 화가 나신 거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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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옆모습이 니네 지금 나 이해 못하니?
그쵸? 저 깜짝 놀랐어요.
이 표정이에요.
아니, 아니.
정윤 씨 갑자기 얼굴이 빨개지시면서.
아, 지금, 지금 왜 그렇게 하셨는지 지금 바로 또 이해가 됐어요.
아, 진짜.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라고 지금 생각이 드네요.
아, 네. 아, 아쉽네요. 한 여기서 한 삼 분만 더 갔어도 <laughs> 정열 씨 폭발했을 것 같은데.
사연 내용이 뭐였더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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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렇게 글 쓰지 마시고 화날 때는
네.
네.
그 저희 가까이 있는 데이브레이크에 노래하는 이원석 씨는요.
네.
집에 그 샌드백을 갖다 놨어요.
아, 맞아.
<gasps> 어머야. 그걸 때려요?
모든 그 복싱 장비를 다 갖다 놔서 그거를 소리 지르면서 이렇게 막 샌드백을 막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화가 풀리고 상대방이
네.
어머.
이해가 되고 뭐 그러면서 푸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우와. 음.
사촌들이랑 저 사촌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어.
굉장히 많았는데 싸운 적은 없어서 이렇게 자주 보기도 했었는데
음. 음.
어.
제가 대부분 이렇게 싸움을 안 만드는 타입이라 어렸을 때부터
음.
어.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지영 씨는.
네, 전 좀 약간 평화주의자예요.
네.
정열 씨도 그래요.
어.
전 그렇죠.
근데 그 느낌이 좀 달라요. 지영 씨는, 음, 뭔가 어떤 자신의 이익과 더불어 공익을 위하여. 공익이 약간 이만큼, 자신의 이익이 이만큼.
어, 예.
그래서 그것을 위하여 그러는 것 같고, 정열 씨는 그냥 주눅이 들어서.
네. 아, 왜 그래 또?
<laughs>
아니에요.
뭐라고,
저 자꾸, 아,
너무 귀여운 어린이였을 것 같아서 그렇죠.
아, 귀여, 귀여운 어린이였대잖아.
음, 음.
귀엽긴 했어요, 제가 봐도.
그죠?
귀여웠고.
네.
네, 이유진 씨 사연입니다. 저랑 남자친구는 둘 다 성격이 한 성격 하는 편이라 한 번 싸우면 태풍 지나간 것처럼 심하게 싸우는데요. 요즘은 바쁘다고 싸울 틈도 없네요. 싸우는 것도 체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언제 많이 다투게 되세요?
어, 이유진님께서.
음,
근데 권정열 씨는 안 다투죠?
저는
데이트, 아니, 그러니까 연애 시절 어땠어요? 연애 시절.
저가 연애 간디예요, 별명이.
어, 연애.
네.
<laughs>
비폭력 무저항.
아, 무저항.
네, 네.
아, 저 막 시비를 아무리 걸어도 싸우질 않았어요?
아, 저 전혀. 네, 내가 잘못했구나. 제가 잘못한 부분을 어떻게든 찾아요.
아.
내가 너무 이벤트를 많이 했구나.
<laughs> 너무 비싸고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을 선물했구나.
그러니까 어, 어디서 볼 수도 없는 이런 정말 진귀한 선물을 준비했구나.
이런 스타일이구나. 어.
내가 너무 오버했다.
아, 저랑 좀 반대네요.
실제로 좀 직접 놔주시는 스타일 아니에요? 숟가락 같은 거 제일 먼저 놔주는 스타일이시잖아요.
저는 잘 안 놔줘요.
네, 아니더라고요.
아, 진짜?
네.
나빠, 나빠.
아, 나쁘게 하세요?
네.
뼛속까지 나빠.
정열 씨는 엄청 놔주는데.
저는 약간 비폭력, 전 연애 간디잖아요.
예.
네.
<laughs>
<laughs> 근데 이분은, 아, 나빠.
음.
오, 나쁘게 하네.
어, 나빠, 나빠, 나쁘더라고.
나쁘게 해서 사로잡는 스타일이세요?
네.
저는 약간 좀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아, 정열 씨는 단둘이 가도 숟가락 여덟 개씩 잡더라고요. 내가, 내가 열심히 너를 위해 혹시나 모자랄까봐, 예, 네가 하나
혹시나 모자, 예, 혹시나 모자랄까봐.
아,
떨어질 것까지 생각한다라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아.
주머니에 넣어놓고.
<laughs> 주머니에.
<laughs> 아니, 그.
사실 그 두 분이 결혼했잖아요. 그 옆에서 지켜보면은 이 둘이 왜 결혼했나 싶을 정도로 둘이 맨날 욕하고 막 치고받고 싸우고 막 그러거든요.
네. 음. 연애의 연장선상이군요, 계속.
아, 치고, 치고,
아.
싸, 싸웠다고요?
아, 치고받고 싸우, 투닥거리긴 좀 했죠.
야.
아, 진짜요? 아, 저희는 싸운 적이 한 번도 없는데?
<laughs> 왜 그래?
아, 진짠데?
어, 윤주 씨도 일관되게 이렇게 얘기해요.
네.
한 번도 싸운 일이 없다고.
음.
한 번도.
내일도 져주세요. 윤주는 이래도 괜찮아요? 이래도 괜찮아요. 아, 빡친 거 아니, 그래서 하늘 본 거 아니고 노래 좋아서 하늘 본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오빠 말 좀 해달라고.
라이브.
언니 얼굴 보여달래. <laughs> 언니 얼굴, 윤주 언니. 김윤주, 김윤주.
가사를 몰라요.
둘이 싸우면 누가 이겨요?
제가 이겨요.
김윤주가 이깁니다.
저희 싸워본 적이 없습니다, 아직. 오늘 싸울 것 같네요. <laughs> 말하기 싫은 얼굴. 가위 내고 가위 쓰시네요. <laughs>
이름, 이름 뭐야?
아, 너무 빨라서 죄송합니다. 인생 노래. 안 돼요. 부부 듀엣 해주세요. 말하기 싫은 얼굴이에요. 오늘 싸움 예정. 오늘 부부 싸움 한 날 먹던 김밥 건다. 안 먹어요.